자, 이번에 분사 계속 이어서 설명합니다. 분사는 뭐라고요? 명사를 수식한다고요. 예, 앞에서 앞 시간에 분사에 대해서 정리 다 했죠. 기초에서 배웠던 거 그대로 적용해 보면 됩니다. 아, 문제를 두 개만 더 풀어볼게요. 먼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We have a lot of restaurants. 많은 레스토랑들이 있대요. Mediterranean food라는 지중해 음식이라고. Mediterranean 지중해야. 그 지중해 음식. 그런데 이 사이에 들어가는 게 뭡니까? 그러면 명사와 명사 사이는 뭐 들어가야 된다고요? ing 현재 분사. 명사 명사의 현재 분사 ing. 그래서 serving 고르면 돼요. 서빙을 넣고 해석을 해보면 지중해 음식을 여기까지가 이제 서빙의 목적어야. 예. 목적어만 있다고 이거를 빼고 생각하면 뭐예요? 동명사죠. 얘만 있으면 동명사야. 지중해 음식을 서빙하는 것. 그런데 명사를 딱 넣는 순간 그냥 무조건 수식해야지. 예, 여러분들 명사 다음에 ing 나오면요. 얘는 그냥 무조건 얘 수식하러 온 현재 분사예요. 왜 그러느냐? 명사 다음에 얘가 명사인데 또 동명사가 올 수는 없겠죠. 그럼 명사, 명사, 명사와 동명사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쓰진 않는단 말이지. 아, 동명사가 아니면 뭐예요? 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명사 왔으면 걔를 무조건 수식해야 돼. 그래서 해석해보면 Mediterranean food 지중해 음식을 서빙하는 레스토랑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We have a plan. 이 명사 있네. 명사. 그 다음에 Mediterranean food 명사. 명사 사이 뭐예요? ing. 어? 근데 ABCD ing가 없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자, 이미 동사는 여기 있으니까 이제 동사에서 고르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ing가 와야 되는데 ing 말고 또 뭘 넣을 수 있느냐? 여러분, 준동사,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중에서 분사 말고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준동사 뭐 있죠? to부정사. 그렇죠. to부정사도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랬잖아. 명사가 앞에 나오고 to부정사가 있으면 뒤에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to부정사를 딱 이렇게 넣으면 to부정사의 목적어도 있어야 되니까, 아, to부정사도 목적어는 있어야 되잖아. 타동사면. 그럼 Mediterranean food를 하고서 여기까지가 to부정사 한 덩어리예요. 그런데 앞에 명사 나왔으니까 얘를 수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뜻이 돼요. 자, Mediterranean food를 서브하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계획이네요, 여기서는. 자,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도 명사와 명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명사와 명사 사이는 ing, 현재 분사 ing가 맞아요. 이게 대부분입니다. 형용사가 들어간다 그러면 현재 분사 ing가 들어가서 이 현재 분사 ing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것은 목적어죠. 여기까지가 한 세트고 자신의 목적어를 수식할 수는 없으니까 무엇을 뭐 하는 명사 이렇게 되고, 또 하나 명사와 명사에는 to부정사 들어갈 수 있어요. 똑같이 여기 있는 뒤에 있는 것은 to부정사의 목적어예요. 이렇게 한 세트로 해가지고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러니까 명사 명사에는 ing 현재분사 아니면 to부정사인데 사실은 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근데 몇몇 명사들, 어떤 특정한 명사들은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도록 돼 있는 게 있어요. 꼭 to부정사만 수식해야 돼. 어떤 게 있냐면 plan, 계획. 이거 동사 아니에요. 명사예요. 계획이라는 명사. ability, 능력. effort, 노력. offer, 제안 이라는 명사예요. way, 방법. 그 다음에 right, 저거 뭐예요? 권한. chance, 기회. means, measures, 이건 도구, 조치, 수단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need, 필요. 이런 것들은 꼭 to부정사만의 수식을 받아. 필요 그러면은 to do 그랬을 때 무엇을 뭐 하는 필요 이런 식. 이런 명사들은 꼭 to부정사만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원칙이 있는데요. 그러면 시험 문제 만일에 명사와 명사사 이렇게 돼 있고 blank 돼 있는데 여기에 ing나 to부정사 둘 중에 하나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런데 ABCD에 ing도 있고 to부정사도 있고 두 개 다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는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예. 이건 미국 사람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명사, 명사에는 ing 아니면 to부정사 둘 중에 하나만 딱 들어가도록 문제를 내요. 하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이런 명사들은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다. 이런 것 정도 알아두면 더 확실하겠죠. 요거는 알아는 두면 좋은 거예요. 예, 알아두면 더 높은 점수 나오는 그런 식이다 생각하고서 외우세요. 뭐 필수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명사, 명사, ing 아니면 to부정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자, to 지금 분사 얘기했잖아. 분사는 형용사다 얘기했죠. 명사를 수식하는, 이 동그라미 다시 그릴게. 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형용사 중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형용사로 분사가 형용사로 완전히 굳어진 거야. 과거 분사에서 형용사로 완전히 굳어진 게 있어. 동명사에서 명사로 굳어진 것들이 있었던 것처럼 현재 분사에서 명사로 굳어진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런 것들이야. missing 이로만 써요. 현재 분사. missed luggage 이렇게 안 해. missing luggage. leading company. demanding 이게 까다로운이라는 뜻이에요. 수요가 많다 그래가지고. 까다로운, demanded 이렇게 과거 분사로 형용사 안 써. opening, 그 다음에 promising, 얘는 promising은 유망한, 미래를 약속해서 유망한, promised candidate 이렇게 과거 분사로는 절대 안 써요. 얘네 어떻게 돼? 외워야 돼. missing, leading, demanding, challenging, opening. challenging은 이거 도전적인 이런 거. opening, promising 이렇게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똑같이 과거 분사로만 쓰는 형용사들이 있어요.
Detailing 이렇게 안 한다 이거지. Detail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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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tinguished, distinguished, complicated 이거 복잡한. Complicated, experienced, experienced, qualified 자격 있는, qualified, preferred 선호된, preferred, preferring이라고 절대 안 한다고. 얘네 그냥 외우세요. 외워야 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 이렇게 나와요. Leading banks냐, led 과거분사 led banks냐. Leading banks 선도하는 은행들 in the industry. 그런 선도하는 은행들은 prefer 선호한다. qualify냐 qualified technician, qualified technician들을 이런 뜻이에요. 다음에 the guests staying last night 지난밤에 이건 부사죠. 머무르는, 자, 명사 다음에 ing 나오면은 무조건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거야. 머무르는 고객들은 were demanding이냐 demanding이냐. 자, 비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과거분사 이렇게 하면 안 돼. 비동사 다음엔 형용사가 와야 된단 말이죠. 근데 형용사는 demanding으로 굳어졌다 이거야. 과거분사로 수동태 만든 거 그렇게 따지지 말고 얘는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자리에서는 형용사 조리에서조차 ing가 와야 된다 이거예요. 까다로웠다 이런 말이에요. 얘 목적 없다고 과거분사 수동태 이렇게 고르지 마세요. 얘는 그냥 형용사예요. 형용사. 다음에 promising이냐 promised applicant. promising이라고 한다고. 장래가 유망한 applicant는 has to submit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능성 있는 지원자는 제출해야 돼요. 뭐를? Detail이냐 detailed portfolio를 detailed라고 쓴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a portfolio detail이냐 detailed냐 your experience. Detailed라고 썼으니까 detailed 이러면 또 답이 틀려요. 왜냐? Detailed로만 쓰지만 형용사 역할 할 때 명사 수식할 때는 detailed지만 여기 a portfolio라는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your experience라는 명사가 나왔어요. 명사와 명사 사이. 명사와 명사 사이는 무조건 일단 ing 아니면 to부정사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덩어리인 거지. 이렇게. 너의 경험을 detailing 상세화하는 포트폴리오. 얘는 아니다 이거야. 너의 경험을 상세화하는 포트폴리오가 has to be submitted 제출되어져야 한다. 이 말이에요. 아, 얘네들은 아주 시험에 많이 나오는 형용사들이에요. 그냥 형용사다 생각하고 외워야 돼. 꼭 외우세요. 자, 다음에 이제 게임 얘기 하나 할게요. 여러분, 게임. 여러분 게임 좋아해요? 게임, 나는 게임에 관심이 있다. 게임에 관심이 있다. 뭐라고 얘기해? I interest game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I am interested in a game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까? 얘로 얘기하면 미국 사람이 틀리다고 그래요. 영국 사람들도 그렇고 호주 사람도 마찬가지야. I am interested in a game 이래야 맞다고 그래요. 얘는 능동이에요. 내가 게임에 관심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능동으로 얘기해야 되는 맞는데 나는 관심을 당한다 이렇게 수동으로 얘기했네. 이게 바로 서양 사람들의 감정 표현 방법이에요.
우리는 감정이 어떻게 기쁘면 내가 안에서 기쁨이 올라온 거지. 슬퍼도 내가 내 안에서 슬픔이 올라온 거야. 근데 서양 사람들은 감정이 밖에서 나한테 들어와. 그렇지. 그러니까 감정을 당한다 이거야. 내가 당한다고. 이런 것들을 감정동사라고 그래. 감정동사. 감정동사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인데 이게 사람에 대한 표현과 사물에 대한 표현이 다릅니다. 사람은 늘 감정을 당하는 쪽이야. 그래서 사람은 수동이고 물론 내가 상대방한테 감정을 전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사물과 비교하면 사물이 감정을 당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사물이 감정을 불러일으켜요, 나한테. 그러니까 사물은 능동. 자, 일반 동사들은 예를 들어서 차를 운전한다 그러면 차라는 사물은 사람한테 운전 당하는 거잖아요. 내가 사람이 운전하는 거예요. 사람이 능동이고 사물은 수동이에요. 그런데 감정동사는 거꾸로 돼. 사람에 대해서 수동. 자, 외워보세요. 감정동사는 사람에 대해서는 수동, 사물에 대해서는 능동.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물론 happy, sad, attractive 이렇게 매력적인 이런 것들도 있지만 얘는 형용사니까 얘는 신경 쓰지 마. 아, 감정동사에 대해서는 사람은 수동, 사물은 어떤 사물은 능동이에요. 아니 그럼 미국 사람들은 말할 때마다 이거를 구별해서 쓰나? 구별해서 써. 진짜로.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 토익 시험에도 이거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게임 같이 이제 요번엔 사물이야. 사물에서는 나에게 능동적으로 사물이 사람한테 능동적으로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야. 아, 게임이 나를 관심을 일으켰다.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고. 알았죠? 자, 그러면 이런 그 감정동사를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감정동사예요. 여러분 자료집에 우리 홈페이지 10분 토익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자료 그 란에 이거 있어요. 이거 가지고 외우세요. 아, 얘네 감정동사. 사람에 대해서 수동, 사물에서 능동 쓰는구나. 예를 들어서 문제 나왔다 그러면 이렇게 불러야지. The guest, interesting이야, interesting 이랬어요. 자, guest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interested, 관심을 당하는 사람들이에요. In a fascinating, fascinate. Fascinate 이거 매혹시키다인데 뒤에 ocean view라는 것을 꾸며주고 있거든. 얘는 사물이잖아. 그러니까 능동을 써야지. Fascinating ocean view. 얘는 관심을 당하는 고객들. 그런 사람들은 아, invited, 초대됩니다. 이렇게 나갔네요. 다음에 we are, 자, 사람이네. pleased 수동 써야지. 우리는 기쁩니다. To announce the surprising surprise results. 사물에 대해서는 능동으로 꾸며줘. Surprising results. 다음에 I found the movie. 그 movie를 발견했어요. 자, found 몇 형식? 5형식이잖아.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돼. 형용사 amazing이냐 amazing냐 얘도 감정동사라고. 근데 movie가 어때? 사물이지. 그러니까 amazing 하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다음에 we keep customers. keep도 이거 5형식이야. 5형식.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되는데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된다고? satisfied. 사람에 대해서는 수동. 이렇게 쓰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감정동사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